안녕하십니까. 대전자생한방병원 김창현 원장입니다. 복근 만들기가 허리 디스크에 도움이 되는지 질문을 주셨는데요. 척추의 기본적인 운동 단위는 위에 있는 척추뼈, 아래에 있는 척추뼈, 그리고 그 사이를 연결하는 디스크라는 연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의 기둥인 척추는 여러 가지 중요한 기능이 있지만 특히 뇌에서 내려가는 척수와 척수에서 빠져나가는 신경근, 뭐 다른 말로는 신경뿌리를 보호하는 기능이 굉장히 중요하죠. 어, 척수와 신경근이 잘 보호되려면 어, 이 허리뼈 사이, 이 척추뼈 사이에 적절한 높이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 역할을 디스크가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척추뼈와 디스크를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 많은 인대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척추의 안정성은 디스크와 인대가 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디스크는 물과 단백질로 구성된 수핵과 수핵을 보호하는 질긴 이 섬유 조직으로 구성된 섬유륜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나이가 들거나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수핵에서 물과 단백질 성분이 줄어들어서 디스크가 퇴행이 되면 디스크 높이가 낮아지게 됩니다. 요통의 원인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디스크 문제라고 하는 연구조사도 있는데요. 어, 그만큼 척추 건강에 디스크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고 할 수 있죠. 디스크의 높이가 낮아지게 되면 척추를 연결하는 인대가 느슨해지고 어, 우리 척추의 불안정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허리의 불안정성이 증가하는 시기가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가장 활동을 많이 하는 청장년 시기라는 데 있습니다. 가장 바쁘게 일을 할 때 이 심각한 요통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아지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불안정성이 생애 내내 지속되는 것이 아니고 나이가 들고 노화가 진행되면 여러 가지 기전으로 유연성이 떨어지면서 척추가 안정되게 됩니다. 나이가 들고 노화가 가는 것은 누구나 겪게 되는 필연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척추의 불안정성이 증가하는 청장년기를 어떻게 잘 보내느냐가 심각한 요통을 겪지 않고 넘어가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척추의 안정에는 디스크와 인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디스크와 인대는 운동으로 강화를 할 수가 없다는 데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 건강을 위해서 복근, 기립근 등의 뭐 코어 강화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요. 오히려 근육 강화 운동을 무리하게 하다가 디스크와 인대에 부담을 주어가지고 디스크를 탈출시키거나 아니면 인대를 인대 염좌나 좌상을 일으켜서 통증을 증가시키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봅니다. 허리의 건강을 위해서 가장 우리가 관심을 기울여야 될 부분은 디스크의 퇴행 속도를 늦추는 것입니다. 디스크는 우리가 생체 역학적으로 볼 때 구부리는 자세 취약하기 때문에 오래 앉아있는 자세를 피하고 앞으로 몸을 구부려 물건을 들 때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자세를 오래 취하지 말고 자주 자세를 바꿔주고 움직여주어서 디스크의 영양 공급이 잘 되게 해줘야 됩니다. 디스크의 높이가 잘 유지되면 인대가 느슨해지는 경우가 줄어들게 되는데요.
특히 인대는 똑같은 자세를 장시간 유지하게 되면 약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디스크의, 에, 디스크뿐만 아니라 인대 건강을 위해서도 같은 자세를 오래 유지하지 마시고 자주 변경시켜 줘야 합니다. 아, 물론 복근이나 기립근, 어, 둔근과 같은 코어 근육의 강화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육의 강화 운동은 요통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개선되었거나 거의 증상을 일으키지 않을 정도일 때 예방적 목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어, 우리가 많이 하는 윗몸 일으키기 운동은 허리를 앞으로 구부려서 디스크 내의 압력을 상당히 높여서 디스크 탈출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복근 강화 운동으로는 활용하면 안 됩니다. 또 하나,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펴서 다리를 바로 들어 올리는 운동은 가장 강한 복근 훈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복근이 약한 사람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허리를 뒤로 젖히는 운동 또한 디스크 내의 압력을 높이고 특히 척추 뒤에 있는 후관절에 상당한 압박을 줘서 관절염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해야 됩니다. 어, 그렇다면 어떤 복근 운동을 해야 될까요? 올바른 복근 강화 훈련은 생활 속에서 바른 자세를 실천하는 것인데요. 어렵게 운동을 할 필요가 없이 걷기 운동을 할 때 몇 가지 원칙을 지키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배꼽을 척추 쪽으로 당겨서 말아 넣는다. 두 번째, 항문을 약간 조이듯이 엉덩이에 힘을 준다. 세 번째, 발꿈치가 땅에 닿을 때 닿은 쪽에 엉덩이에 힘을 준다. 멋진 복근과 멋진 몸매를 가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못된 운동을 무리하게 하다가 허리 디스크가 심하게 손상되면 상당히 오랫동안 고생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리해드린 내용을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자생한방병원.